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마음이 아프면서도 놀라운 반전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72세 할머니가 도박에 빠진 아들로부터 가족을 지키기 위해 내린 충격적인 결단. 끝까지 들어보시면 할머니의 용기에 깊은 감동을 받으실 거예요. 72세 이순옥 할머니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온 분이었습니다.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후 홀로 아들 영수를 키우며 고생했죠. 아들이 결혼한 후에는 며느리 미영이와 손녀를 돌보며 단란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개월 전부터 집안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아들 영수가 밤늦게 들어오는 일이 잦아졌고 며느리 미영이는 시무룩한 표정으로 지내는 날이 늘었죠. 손녀 학원비며 생활비며 계속 부족하다고 하는 것도 이상했습니다. 할머니는 처음엔 단순히 사업이 어려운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미영아, 요즘 경기가 안 좋으니까 조금만 참아. 영수가 열심히 하고 있잖아. 하지만 며느리의 표정은 날이 갈수록 어두워졌습니다. 어느 날 새벽 할머니는 아들이 취한 채로 들어와 전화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형님, 내일까지만 시간 주세요. 꼭 갚을게요. 간절하게 애원하는 목소리에 할머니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다음 날 할머니는 며느리를 불러 조용히 물어봤습니다. 미영아, 혹시 영수가 도박하는 거 아니니? 며느리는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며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어머니, 영수가 온라인 카지노에 빠져 있어요. 이미 몇 천만 원을 잃었어요. 며느리는 떨리는 손으로 대출 서류들을 보여줬습니다. 집을 담보로 한 대출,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 심지어 사채까지. 할머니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정성스럽게 키운 아들이 가정을 파탄으로 몰고 가고 있다니. 이런 못된 놈을 내가 어떻게 키웠나? 할머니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며느리의 다음 말이었습니다. 어머니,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영수가 제 명의로도 대출을 받았어요. 그리고 어머니 도장까지 위조해서 어머니 집도 담보로 잡혔어요. 할머니는 순간 어지러웠습니다. 자신의 집, 평생 모은 재산까지 아들이 도박으로 날려버렸다는 것이었죠. 뭐라고? 내 집을? 며느리가 서류들을 보여주며 울먹였습니다. 사채업체에서 계속 전화와요. 이자만 월 300만 원이래요. 안 갚으면 집을 경매로 넘기겠다고 해요. 그 순간 할머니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도박도 모자라 가족의 이름까지 도용하다니. 미영아, 이걸 그냥 넘어갈 순 없어. 우리가 직접 나서야 해. 할머니는 며느리와 함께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아들의 도박 규모와 빚의 정확한 액수를 파악하기로 했죠. 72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할머니의 행동력은 대단했습니다. 할머니는 아들의 핸드폰을 몰래 확인했습니다. 온라인 카지노 앱들, 대출업체 문자들, 사채업자들의 협박 메시지까지.
총 빚의 규모는 2억 원을 넘었습니다. 이런 미친놈을 내가 어떻게 키웠나? 할머니는 분노했지만 냉정을 잃지 않았습니다. 며느리와 함께 모든 피해 상황을 정리했죠. 가장 심각한 건 할머니 명의 도장 위조였습니다. 아들이 어머니 몰래 인감증명서를 발급받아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는 명백한 사기 행위였죠. 할머니는 결심했습니다. 내 아들이지만 잘못한 건 벌을 받아야 해. 며느리와 함께 경찰서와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경찰은 할머니의 신고를 받고 아들을 사기 혐의로 조사했습니다. 인감 위조, 문서 위조는 명백한 범죄였죠. 변호사도 이 정도면 실형도 가능합니다라고 했습니다. 드디어 할머니가 모든 것을 공개하는 날이 왔습니다. 아들이 또 돈을 달라고 찾아왔을 때였습니다. 할머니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영수야, 너 지금까지 뭘 하고 다닌 줄 엄마가 다 안다. 아들이 당황하며 변명하려 했지만 할머니는 준비한 증거들을 하나씩 꺼냈습니다. 이게 내가 온라인 도박으로 날린 돈이고 이건 내 도장 위조해서 집에 대출받은 증거야. 내가 72년 살면서 이런 창피한 일은 처음이다. 아들은 울며불며 사정했습니다. 엄마, 이번만 도와주세요. 정말 끊을게요. 하지만 할머니는 마음을 굳혔습니다. 영수야, 엄마가 너를 살리려면 이렇게라도 해야겠다. 계속 도와주면 너는 평생 도박에서 못 빠져나온다. 할머니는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아들을 사기죄로 고발했고 모든 대출을 사기 대출로 신고했습니다. 또한 며느리의 이혼 준비도 도왔죠. 며느리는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어머니, 그래도 영수가. 하지만 할머니가 단호했습니다. 미영아, 이 상황에서 너와 우리 손녀까지 망칠 순 없어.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아들은 사기 혐의로 구속되었고 도박 중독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채업자들도 사기 대출임이 밝혀지면서 법적 효력을 잃었죠. 할머니는 위조된 대출들을 모두 무효화시켰고 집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이혼을 통해 빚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손녀의 미래도 보호할 수 있었죠. 동네에서는 소문이 퍼져 할머니가 한동안 밖에 나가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잘못된 건 잘못된 거야. 내 아들이라고 봐줄 순 없어. 며느리 미영이는 할머니의 지지 속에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며느리가 취업 준비를 할 때도 손녀를 돌봐주며 응원했죠. 6개월 후 아들 영수는 치료를 받고 출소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가정은 파탄났고 사회 복귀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제서야 자신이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깨달았죠. 1년 후 며느리는 안정적인 직장을 찾았고 손녀와 함께 할머니 곁에서 평화롭게 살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가끔 아들이 안쓰럽기도 하지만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고 믿습니다. 72세에 이런 일을 겪을 줄은 몰랐지만 그래도 며느리와 손녀가 바르게 살 수 있게 된 게 다행이야. 지금도 할머니는 며느리, 손녀와 함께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할머니의 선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이런 충격적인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